Home. We are going to pet this little guy. We are going to pet this little.
어?
어머, 이거 봐요.
뭐야, 뭐야, 뭐야. 오, 진짜 새우다. 화이팅! 힘내라! 올라가서 엄마가 초콜릿 준다 그랬지? 쪽! 앨리스. 하트도 그리고, 엄마 이름도 쓰고. 뭐라서 케빈.
음.
산도 써줘, 산. 오케이. 쟤 산이 봐, 산이 봐. 눈이 좋아가지고 쟤 왜 저러니? 어, 그래. 준영아, 더러워져도 되니까, 준영아, 조심해. 우와, 여기 완전 얼음밭이구나.
여기도 얼음 좋아서 여기 케이블 좋아서
찾았어요.
그랬어?
여기 케이블 여기 있어.
Is there a cave?
네.
Yes.
그래서 여기가 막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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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어.
막혔어. Is there a hole?
여기 그리고 여기는 물. 와! 와!
왜?
그리고 여기
음. Cave 안에 진짜, cave 안에 물이 다 얼은 것처럼 보이는구나.
여기.
우리 책 속에서나 보던 모습을 진짜로 보네. 여긴 추워가지고 안 놀았다, 안 녹았어. 너 그러다 빠진다, 조인영. 너 그럼 맨발로 집에 가야 돼.
짜잔. I put down.
좋겠다, 인영아. 너 오늘 엄마 말 안 듣고 부츠 신고 와가지고.
나를 떠오르는 것 같아.
떠오르는 것 같아?
근데 물이 나를 떠오르는 것 같아.
그래.
아니, 아, 뭐야, 진짜. 코이트스가 이쪽에 서 있어.
뭐가 있다고?
가운데, 어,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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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여기 와서.
아, 그랬어? 엄마 미안해.
봐봐.
빨리 못 와서.
이 껍질로 있잖아.
어. 새우가 있었어?
이거 딱 너무 봐봐. 네, 나 이거 씌울게.
어?
어머, 이거 봐요!
뭐야, 뭐야, 뭐야. 오, 진짜 새우다! 그치? 맞지? It's really small 새우.
Let's take it to home!
Let's take it to home! No way!
Yeah.
어떻게 들고 가, 그거를?
이거, 이거.
아, 비닐봉지에 넣어?
Go home! Go home! We are going to pet this little guy! We are going to pet this little guy!
We are going to festival. 뭐? 뭐라고? 응?
We are going to pet this little guy!
아, this pet little guy. 엄마, 네 말을 못 알아듣겠다. 야,
Pet
좋아?
We are going to pet this little cat. We're going to pet it. We are keep it forever. But we have water in the sink. We can, we can find the water. It's easy to pet.
아, 목 말랐어? 어? 아, 죽을 뻔했어, 준영. 얘들아, 간식 시간.
Okay.
힘내라고 주는 거야. 이따가 힘내서 올라가야 돼. 맛있죠?
아?
뭐 또 달라 그래.
아? 음.
그래서 나머지는 인형이 주자.